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의 끝판왕 저 이현정입니다. 지난 시간에 면접의 가장 가장 중요한 거, 표정, 자세 그런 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진짜 그게 안 되면 그 다음 거에서 또 만회를 해야겠죠? <laughs> 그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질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질문은 여러분이 어필하고 싶은 것을 그들이 끌어내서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나를 어떻게든지 떨어뜨리려고 애쓰는 사람들 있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분들은 여러분의 장점을 드러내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사람을 좀 도와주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면접관은 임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고맙게 생각하시고 정말 친근한 아저씨같이 생각하셔야 마음이 편안하겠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편안한 마음, 표정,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면접 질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중시하는 건 뭐냐면 기본 있죠. 이 모든 게 기본기가 되어 있으면 그 다음에 다른 수학 문제를 풀어도 풀리잖아요. 응용 수학이 되잖아요. 또 기본적인 어학의 바탕이 되어 있으면 그 다음에 또 응용할 수가 있잖아요. 모든 게 다 똑같습니다. 면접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을 쫙 단단하게 깔고 가시면 그 다음에 파생되어 나오는 내가 예상치 못한 질문이어도 그거에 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면접이라는 거는 특히 대인 면접에서는 기출문제라는 게 없는 거예요. 이거는 자소서를 통해서 그 사람의 아, 이렇게 썼구나. 근데 이게 뭐예요? 라고 진짜 물어보는 거예요. 궁금해서. 그러니까 어떤 저의가 있거나 음모가 있거나 이런 거 아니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이분이 몰라서 물어보는 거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소서를 누가 알아요? 누가 알아, 이 세상에? 자기 자신이 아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자소서에 대해서는 아주 정말 빠삭하게 알고 가셔야 된다 이거예요. 자기 자신의 일이어도 자신이 잊어버릴 수가 있다 없다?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참 그랬던가? 아, 내가 참 그렇게 썼던가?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니까. 그래서 그조차도 자기가 달달달달달 외우고 숙지해야 된다. 자, 그런 가장 기본적인 사안을 아주 기본으로 깔고 나서 질문에 들어가면 공통된 질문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기본기가 탄탄해야 그 다음에 응용이 가능하다 그랬죠. 이 면접에서의 질문은 가장 뻔한 질문, 가장 기본적인 질문, 이거를 탄탄하게 가지고 가야 됩니다. 첫 번째 뭐냐? 네, 자기소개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죠? 자기소개.
이거 간단히. 자, 주어진 시간 10분 내에서 한 대여섯 개의 질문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문제당 1분에서 1분 30초 요 정도의 할애된 시간밖에 없습니다. 자, 질문을 받았는데 하면서 시간을 끈다. 3초 이상 끈다. 이거 안 돼요. 답답해요. 자, 그래서 시간이 없는 거예요. 서로가 마찬가지, 피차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자기소개 한번 해보시겠어요? 라고 딱 오면은 아, 네, 자기소개 하겠습니다. 제 소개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면접관이 묻는 질문을 그대로 가져와서 내가 먼저 터뜨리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상대방이 말한 걸 그대로 가지고 받아서 내가 먼저 말을 시작한다. 자기소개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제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이러면서 쭉 나가시면 돼요. 자, 그런데 너무 길지 않아야 되고 이 자기소개는 왜 물어보느냐? 네가 어디서 어떻게 태어났는지 그게 궁금한 게 아니고 모든 질문의 그 핵심은 뭐냐면 지금 내가 지원하려는 전공 과목과 어떻게 연결되느냐 이걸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소개도 간단히 하되 뭘 중요시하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지원하려는 학과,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싶었고 어렸을 때 그래서 내가 무슨 일을 했고 이랬다, 어떻게 놀았다, 이런 것들이 다 지금과 연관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 전공학과 지원 동기. 자, 이렇게 물어보겠죠? 이 학과에 대해서 좀 압니까? 이 학과를 왜 지원하려고 그러는 거죠? 뭐 이런 거 있죠? 요즘에는 희한한 학과들이 많으니까 이 학과 알고 지원했어요? 이런 거 있잖아요. 아주 뻔한 경영학과, 경제학과 이런 거 말고 요즘에는 아주 신선한 이름의 그런 학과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성세대들 같은 저 같은 경우도 이게 무슨 과야? 뭐 하는 과야? 라고 정말 생소할 만큼 그런 새로운 학과 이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진짜 알고 했나? 이거 진짜 알고 했나? 이거 진짜 배우고 싶어 하는가? 아니면 그냥 들어왔나? 성적에 맞춰서 그냥 어쩌다가 보니까 흘러다 보니까 이렇게 왔나? 이런 것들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성을 보는 겁니다. 자, 이 학과 지원 동기가 뭐죠? 이렇게 물어봐주면 고마운데 약간 비틀어서 이 학과에 대해서 알아요? 이 학과에서 뭐 배우려고 그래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거든요. 지원 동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학과에 왜 지원하려고 하죠? 라고 하면 네, 제가 이 학과에 지원하려고 하는 이유는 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방이 말한 거를 그대로 받아서 내가 써먹는다. 네, 그거 꼭 잊지 마세요. 제가 이 학과를 지원하게 된 동기는요, 지원하려는 이유는요 하면서 말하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보통 이제 봉사활동들을 많이 쓴다고요. 봉사활동들. 근데 제가 봉사활동은 이런 활동을 했는데 이거 뭐 하는 활동이죠? 이거와 지금 뭐 자기가 펼쳐나가는 것과 무슨 관계가 있죠? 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이거 봉사활동은 무슨 활동을 한 거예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 지원학과와 연결 지으면 가장 금상첨화겠죠. 그래서 봉사활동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시면 되겠고, 자, 네 번째. 그래서 이 공부를 해가지고 무슨 인물이 되고 싶어를 하는 거예요. 어떤 일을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하고 싶은 거예요? 라는 걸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려고 하고 싶은 거예요? 왜 이걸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나중에 어떤 일을 하고 싶어서, 이런 걸 물어볼 수 있거든요. 그래야 얘가 진짜 배우고 싶어서 왔구나, 아니면 그냥 들어왔구나, 이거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네, 저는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싶으냐면요, 이 공부를 해서 저는 사회에서 어떠어떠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다 저의 그 전공 과목과 그 제가 했던 봉사활동, 그리고 동아리 활동, 이런 것이 다 연관이 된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일하고 싶고 또 열심히 공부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연관성을 지어서 이야기를 해라 라는 것이고요. 다섯 번째는 장점도 쓸 수 있고 단점도 쓸 수 있죠. 그러면 단점을 물어볼 수도 있고 장점을 물어볼 수도 있죠. 자, 그러면 장점을 말했을 때 엉뚱한 장점, 뭐 장점이라는 게 엉뚱한 게 있고 안 엉뚱한 게 있나? 뭐 이럴 수 없겠지만, 자, 무조건 뭐로 연결시킨다? 나의 진로와 연결시킨다. 제가 그래서 장점은 이런 장점이 있는데요. 제가 이 학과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저의 이 장점을 훨씬 더 부각시켜서 제가 좀 큰 인물이 되고 싶습니다. 아니면 큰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단점이 있는데 제가 단점이 제가 취약한데 단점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단점이 이게 너무나 좀 너무 고치어질 수 없는, 이건 정말 인간성에 좀 어떤 큰 그 착오가 있는, 아니면 아 이거 좀 문제인데 라고 하는 단점이 있다면 그건 안 되겠지만, 가벼운 단점 이런 것들은 인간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가벼운 단점은 언급해도 좋습니다. 그런데 가벼운 단점마저도 이 진로와 연관되게 자기가 싹 바꿔줘야 됩니다. 네, 제가 뭐 좀 숫기도 적고 약간 내성적인데요. 제가 이런 내성적인 것도 저는 어떤 면에서 제가 하는 일에 집중적으로 파고드는 이 장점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장점을 한껏 살리면 이 단점도 커버되고 오히려 이 단점이 저의 역량을 키우는데 훨씬 더 큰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면 좋아요. 자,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와서 시간이 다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마지막에 뭐 할 말 있어요? 이렇게 툭 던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없는데요. <laughs> 이러면 안 되고 마지막에 할 말. 자, 마지막에 할 말이 있느냐 했을 때, 아유, 이 정도면 됐지 뭘 또 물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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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데요. 라는 거 하지 마시고, 마지막으로 할 말을 물어본다는 것 자체는 야호! 쾌다, 쾌재다 라고 하셔야 돼요. 왜냐? 이분들이 그래, 너의 뭐 장단점 알겠고 어떻게 왔는지 알겠는데 좀 더 듣고 싶은데 너에 대해서 궁금한데, 아, 그래? 그래? 너 한번 너 자랑 좀 해봐. 이거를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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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것이고, 이분들이 나를 진짜 원하는 거구나, 나를 진짜 뽑아주려고 애써주시는 분들이구나 하고 고마워해야 돼요. 네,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 꼭 이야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 감사. 자, 이런 감사 이야기 할 줄 모르죠. 왜냐? 긴장하고 있는데 무슨 감사야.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도 놓치지 말고, 아, 저에게 이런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가요 하면서 쭉 얘기를 하면 좋습니다. 근데 이게 갑자기 기억이 날 리가 없잖아요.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라는 말씀 드려요. 미리 하나, 둘, 셋 정도는 내가 이 말은 꼭 하고 싶은데 이쪽에서 나온 말 겹쳐서 하지 마시고 이쪽에서 나온 말 말고 새로운 거를 얘기해 주셔야 돼요. 여기서 나온 말이고 여기서 나온 말에 또 부연 설명을 한다. 이거는 아, 식상해요. 얘 별로 할 말 없는 앤데 괜히 말하는구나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없는 뭔가 참신한 거. 여기서 내가 준비 확 했는데 여기서 더 이상 말할 기회를 내가 놓쳤다거나 이 사람들이 물어봐 주지 않았다거나 했던 것을, 아, 제가 중국어를 좀 잘할 줄 압니다. 제가 이 중국어 실력을 힘껏 살려서 제 국제 무대에서도 제가 당당하게 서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네, 자, 오늘은 간략하게 이렇게 공통된 질문, 이 공통된 질문, 뻔한 질문이지만 이 뻔한 질문에 대해서 자기가 완벽하게 준비를 하면 그 외에 옵션, 그러니까 파생적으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가 더 폴폴폴 생각이 떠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본기가 탄탄해야 된다. 이 공통 질문에 대해서 아주 준비를 완벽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뜸들이지 말고 그냥 약간 버벅대거나 아니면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이런 말 하지 말고 제발 좀. 네, 제가 좀 약간 긴장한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서 이어나가면 돼요.
여러분이 방송국 아나운서가 되려는 거 아니니까 완벽한 어떤 청산유수를 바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의 진정성 그리고 열정, 진짠가? 이런 걸 보는 거니까 그렇게만 전달만 돼도 저는 100점 괜찮다고 봅니다. 네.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팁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